이제 겨우 입하가 지났을 뿐인데 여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한낮에는 살짝 땀이 배어날 정도로 더위가 느껴지는데요. 수요일인 내일도 서울의 낮 기온 29도까지 오르면서 제법 덥겠습니다. 이때 이른 더위는 주 후반까지 계속되겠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한 감이 있어서요. 얇은 겉옷 한 벌씩 챙기셔야겠습니다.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깨끗합니다. 내일도 이 깨끗한 하늘이 계속되면 좋겠지만요. 수도권과 충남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꽤 높은 농도의 미세먼지가 나타나겠습니다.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. 아침 출근길에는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 14도, 청주, 전주 13도, 낮 기온 서울 29도, 광주와 대구 30도로 오늘보다 2, 3도가량 높겠습니다. 모레도 화창하겠고 기온은 한층 더 높아지겠습니다. 서울 16도에서 낮 기온 31도, 춘천은 32도까지 크게 오르겠고요. 청주, 전주 31도, 광주 30도 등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. 내일 바다의 물결은 0.5에서 1m로 잔잔하게 일겠고 서해상과 남해상에서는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주말까지 전국에서 30도를 넘나드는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이후로도 맑고 쾌청한 날이 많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